의약외품 정책과 성주희 사무관입니다. 2016년 국내 의약외품 생산실적이 1조 9465억 원으로 2015년 대비 4.9% 증가했습니다. 생산실적이 증가한 이유는 지카바이러스 등 신종 감염병이 지속적으로 국내에 유입되고 대기 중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이 점차 많아져 소비자들이 보건위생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살균제, 치약 등의 사용이 많아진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. 2016년 기피제 및 살충제 생산실적은 874억 원으로 전년 대비 35.5% 증가했으며 특히 감염병 예방용 살균소독제는 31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55% 증가했습니다. 2016년 국내 의약외품 생산실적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